아, 이 시간 잠깐 우리는 타임머신을 타고 이천 년 전 예수님이 계셨던 그 장소로 같이 함께 갑니다. 그곳은 밀밭이 있었습니다. 그 밀밭 사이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지나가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밀밭에서 밀밭 이삭을 훑어서 비벼서 입에 털어 넣습니다. 생밀을 먹는 그 맛이 어떤지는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허기진 배를 달리려, 어, 달래려고 하는 한 방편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같은 모습이 당시 바리새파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보였을까요? 이삭을 자른다라는 것은 추수 활동인 것입니다. 비벼 먹는 것은 탈곡과 음식 만들기를 한 것입니다. 우리, 우리가 볼 때는 그렇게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이 바리새파 사람들에게는 용납할 수 없는 행위였습니다. 이 같은 행동에 대해서 이 정당성을 가진 이 정당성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다윗의 이야기를 꺼냅니다. 다윗이 어려움을 겪던 시절 성소에 들어가서 차려진 떡을 먹은 것, 당시 제사장 외에 손댈 수 없는 것, 그것을 먹은 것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할 수 있겠느냐라고 바리새파인들에게 말합니다. 말씀에 대해서 지식이 많았던 이들이 대답하기를 껄끄러워합니다. 더구나 안식일의 주인이 예수님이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수님이 받으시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누가 이것에 이의를 달 수가 있겠습니까? 유대인들이 내세우는 제사 계명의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는 것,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그 집에 있는 그 집에 거하는 남종이나 여종이나 나그네까지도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잘 지키기 위해서 세칙을 만들었습니다. 몇 개나 만들었을까요? 한 백 개? 아니요. 천오백 개의 세칙을 만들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안식일에 밀가루 반죽을 하지 말 것, 빨래를 하지 말 것, 물건을 옮기지 말 것, 이사도 하지 말 것, 소금도, 소금도 치지 말 것, 바늘도 두 번 깁지 말 것. 벼룩이 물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잡아 죽이면 사냥이 되기 때문에 잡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때의 그 법 아래 태어나지 않은 게 정말 감사할 것이다 생각이 됩니다. 안식일법은 산 사람을 묶어 꼼짝 못하게 하는 법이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얼마나 힘들고 답답했을까? 아마 숨이 턱턱 막혔을 것입니다.
안식일이 숨쉬기가 정말 힘든 날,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날. 지금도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지킵니다. 그리고 끝나는 날을 축제처럼 기뻐하며 즐거워합니다. 얼마나 지겨웠으면, 얼마나 답답했으면 그랬겠습니까? 또 한 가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안식일과 주일은 다르다라는 사실입니다. 안식일은 유대교로부터 나온 종교적인 관습의 날입니다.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까지를 일컫습니다. 지금도 개신교 이단인 안식일교는 그렇게 안식일을 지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이 부활하신 날을 기념해서 주일로 지킵니다. 안식 후 첫날 미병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안식 후가 뭡니까? 토요일 저녁 다음 첫날 새벽이죠. 주일을 얘기합니다. 그 주일, 주님이 우리의 구주 되심을 고백하는 시간, 주님이 부활하셨음을 믿는 시간. 그래서 초대교회는 안식일을 토요일에서 주일로 정하고 지키기 시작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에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라는 말씀은 무슨 의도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일까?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지 않기에 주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지켜도 되고 지키지 않아도 되고 이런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꼭 지켜야 하기 때문에, 아울러 안식일을 잘 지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잘 지키라는 것은 세상적인 쾌락에 빠져 하나님의 복을 잊었기 때문에 잘 지키라는 것입니다. 주님보다 세상을 사랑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복이 있으니 하나님을 생각하는 날로 주일을 섬기라 라는 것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든다면 성경을 읽어야 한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하루에 세 장씩 읽자 이렇게 정하고 그것을 위해 노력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은 잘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게 숙제가 돼버리고 영양제나 약을 복용하는 것처럼 그냥 일상적으로 억지로 하거나 아니면 정해져 있으니까 하는 행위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 수 없게 됩니다. 의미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적인 지식은 많아지고 많은 것을 알 수는 있다 할지라도, 아니 안 읽는 사람보다 낫다라고 할 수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의도를 제대로 깨닫지 못한 채 문자적인 이해만 하면 당시 바리새파 사람들과 같게 되는 것입니다. 주일을 지킨다라는 것은 주일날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한 날로 지킨다라는 것입니다. 주일의 주인은 내가 아닙니다. 주님이십니다. 자, 칠 일을 주님이 주셨습니다. 그 칠 일이 다 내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루도 하나님께 못 드린다는 게 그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왜냐? 사실 칠 일이 내 거다라고 말하지만 그 칠 일을 허락해 주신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소득의 일부, 십분의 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처럼 당연히 하나님이 나에게 칠 일을 주셨으니까 당연히 하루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지키지 못하니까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일을 지킨다? 그것은 주님을 위한 날로 지킨다. 주님을, 주일을 <clears throat> 빠지지 않는다라는 것으로 만족감을 갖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날로 그날을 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 내가 최소한 주일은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지. 내가 주일은 최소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려야지. 우리는 정말 주일을 바쁘게 지냅니다. 사역으로 가득하게 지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역에 많은 것을 기뻐하시기보다는 주님을 많이 알기를 더 기뻐하십니다. 사역의 기본은 하나님을 열심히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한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사역하는 게 맞습니다. 억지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 억지로 하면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 본질은 주일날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위해서 예배드리는 것이 기본이기도 하고 본질이기도 합니다. 이것을 잘 실천하는 사람이 부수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해서 봉사하는 것, 그래서 그것이 주와 부가 되는데 이게 바뀔 때가 있습니다. 믿음 생활은 저기 뒷전에 두고 열심히 사역만 하다 보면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번아웃이 됩니다. 포기하게 됩니다. 내가 왜 이걸 하고 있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역을 포기하고 믿음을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사역을 하다 보면 상처받고 어려운 가운데서 쓰러지고 낙심하고 낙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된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일이 기본인데 이거를 잘 충실하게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사역 또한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일을 지키는 건 사역이 우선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더욱 기쁘게 해드리는 것이 본질이고 그게 주된 것입니다. 주일을 주신 것은 우리가 주님의 자녀임을 깨닫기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이었습니다. 마치 휴일이 되어서 자식들이 주님, 부모님 찾아가며 부모님을 방문해서 부모님과 대화하기보다는 바깥에 나가서 일만 하다가 돌아와 보면 부모의 마음은 한편으로 섭섭합니다. 내가 이렇게 왔는데 뭐가 그렇게 바쁠까? 자녀들 입장에서는 내가 열심히 일했는데 생각해보면 내가 뭘 위해서 열심히 했지? 부모님 오셨을 때는 부모님과 얘기하고 대화하고 부모님과 시간을 보내고 그 다음에 내가 일을 해야 되는데 내 일이 먼저 주가 됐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일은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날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잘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님을 깊이 알고 주님과 깊은 교제를 가는 것, 그것이 예배이고 그것이 주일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제대로 시작하기 위해서는 믿음, 특별히 주일 성수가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참된 안식을 주님 앞에 누리는 것, 그것이 주일 성수의 본질입니다. 안식일에 대한 또 다른 가르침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 그 손 마른 사람을 사람들이 가운데 일으키고 그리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묻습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생명을 살리는 것이 옳으냐? 그들이 대답을 하지 못하고 우물쭈물하자 손 마른 사람에게 손을 내밀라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가 손을 내밀자 손이 회복되었습니다. 손을 내민 것은 안식일법에 접촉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 병을 치료했기 때문에 이것은 저촉이 됩니다. 참으로 애매한 적용이지만 그들의 마음은 손 마른 사람이 치유된 게 기쁘지가 않았습니다. 사람이 손을 제대로 쓰지 못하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얼마나 불편하고 힘든지 모릅니다. 우리 권사님이 손을 다치셔가지고 한 손에는 물을 들고 한 손에는 풍풍 퉁퉁 부은 팔로 계단을 내려오시는데 막 걱정이 되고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평생 손을 못 쓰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손이 이제 나음을 받았습니다. 기뻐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잘 알고 하나님 말씀을 읽는다라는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기뻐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안식일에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안식일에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자신을 위한 날로 그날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잠도 충분히 자고 밀린 빨래도 하고 못 만났던 친구도 만나고 여가 생활도 하고, 그 사람이 교인이라면 나중에 한 시간을 교회에 오는 것으로 시간을 맞춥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친 것은 간단한 기적의 역사를 보여주기 위한 시도가 결코 아닙니다. 당시 안식일에 대한 사람들이 가진 생각과 의도가 너무 형식적, 형식적이기에 그것을 향한 도전, 도전장을 주님께서 내미신 것입니다. 표면적인 이유에만 집중하려는 사람들의 그 생각에 대해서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이삭을 비벼 먹는 것은 바리새인들로 하여금 시작된 논쟁이지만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치신 것은 예수님이 거신 논쟁입니다.
본질을 놓치고 비본질적인 것을 추구하는 형식적인 믿음에 대한 분명한 가르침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많은 부분이 편리해져 가고 있습니다. 가만 앉아 있어도 예배의 현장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집에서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충분히 주일 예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굳이 교회 공동체에 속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생각들을 많은 사람들이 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교회를 점점 멀리합니다. 근데 교회에서 중요한 게 예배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코이노니아, 교제와 그리고 봉사, 디다케도 중요합니다. 그걸 다 빼놓고 내가 그냥 집에서 편히 예배만 드리면 내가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착각을 할 수 있는데 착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코로나 사태 이후에 너무도 편리한 이 유튜브나 아니면 이 티비를 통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이 신앙생활을 다 한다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점점 믿음이 좋아지면 좋겠는데 좋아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앙생활은 모든 게 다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예배도 물론 있어야 되지만 봉사도 있어야 되고요, 교제도 있어야 되고요, 나눔도 있어야 되는 이 모든 것이 다 이렇게 퍼즐처럼 맞춰져야 신앙생활이 제대로 되는 거지, 하나만 그냥 편하게 지낸다고 해서 결코 신앙생활을 제대로 한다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걱정거리이기도 하고 또 우리가 기도해야 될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천 년 전에는 문자적으로 안식일을 지키는 것에 어리석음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자기중심적으로 안식일을 지키기에 주일을 온전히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삶의 방향이 가족과 여가 중심으로 맞춰져 있기 때문에 주님을 위해 살아갈 여유가 없습니다. 주님을 생각할 여유, 주님을 기쁘게 해드릴 여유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예배가 의미가 점점 퇴색되는 것입니다. 예배는 형식적으로 날과 때와 시가 돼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주일 내가 어떻게 주님을 기쁘게 해드릴까? 오늘 하루는 최소한 나를 위해서 쓰기보다는 하나님을 위해서 어떻게 쓸까 고민하는 시간이 주일이 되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 여정 가운데 가장 평범한 은혜, 매일같이 내렸던 만나를 거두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안식일에는 만나를 거두지 않았습니다. 왜냐? 그날에는 일을 하지 않아도 먹을 수 있게 하나님이 배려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전날 이틀분을 충분히 거둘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부패되지 않도록 지켜주셨습니다. 사람은 일하지 않아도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일하셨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이후 하나님은 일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타락한 이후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 계획을 위해서 계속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날, 주님의 날 할 일은 우리를 위해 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선을 행하는 것과 생명을 구하는 일입니다. 손 마른 사람을 치유하듯이 연약한 이들을 찾아가서 구제하고 연약한 이들을 위해서 위로하는 것, 병들고 삶의 고난을 당한 이들을 심방하고 또 받은 말씀을 함께 나누고 사랑으로 섬기고 사랑을 주는 것, 이것이 주의 날에 우리가 해야 할, 하나님을 위해 해야 할 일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왜 그렇게 연약한 자들을, 병든 자들을, 고통받는 자들을 곁에 두셨을까? 그들을 돌보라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듯이 내가 그들을 사랑하니 너희도 그들을 위해 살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최소한 주일에는 이 일을 감당해야 됩니다. 죽어가는 생명을 건지기 위해 사역해야 됩니다. 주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일하기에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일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 생명을 구하는 일입니다. 위로하는 일입니다. 낙심자를 위로하고 불신자를 찾아가고 하나님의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것. 유대인들의 안식일법 세칙에는 오백 미터 이상 다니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전도를 할 수 있을까요? 위로할 수 있을까요? 오백 미터 이상을 가지 못하기 때문에 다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불신 영혼이 있다라고 하면 어디든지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세우는 사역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노동은 쉬, 쉬지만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거룩한 사역으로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기 위한 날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축복받는 날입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날이면서 동시에 복받는 날입니다. 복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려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할 때에 하나님이 이 땅에서 우리가 한 것을 하나님의 날, 하나님께서 계신 그 천국에서 하나님이 그것을 기억하시고 우리를 칭찬해 주실 것이다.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기본을 지키는 것 간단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삶의 진행 방향과 신앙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일 성수 기본입니다. 주일날 어려운 이들을 돌보고 위로하는 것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 당연한 것입니다. 내가 육 일은 나를 위해서 썼다면 최소한 하루 이 주일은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저희들에게 주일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을 위해서 살아갈 날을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거룩한 사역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기쁘게 드리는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주님을 위해서 열심을 다해서 예배드리며 사역을 감당할 때에 주의 날 그 모든 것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큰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의 기본이 무엇인지 항상 생각하며 우리의 삶의 방향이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삶의 방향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고통받는 자, 위로가 필요한 자, 또 불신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그들을 위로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일 성수가 우리에게 기본이지만 이 기본을 또 지키지 못할 때가 너무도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 신앙의 기본인 이 주일 성수를 위해서 애쓰고 또 수고하며 몸부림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